생활형 숙박시설이다. 그래서 소위 말해서 이제 우리는 생숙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건데, 이건 뭐냐면 서비스 레지던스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외국에서의 정확한 명칭은 service residence hotel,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거주를 할 수 있는 호텔과 같은 시설이다. 호텔은 아니에요. 호텔은 원래 단기간을 하잖아요. 호텔보다는 조금 장기적으로 할 수 있는 거, 이거에 봐도 레지던스인데 이거를 분양을 한다. 그래가지고 이거를 서비스 레지던스, 다른 말로 하면 생활형 숙박시설이다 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고, 한국에서는 레지던스 호텔 또는 뭐 생활형 숙박시설, apartment 호텔, 뭐 service apartment, 이거 명칭은 많아요. 그런데 통상적으로 하는 건 뭐냐면 생활형 숙박시설이다 라고 하고 4, 5년 전부터 많이 했습니다. 자, full service 호텔이 부대시설의 영업 부분에서 수익을 창출하고 비즈니스 호텔이 객실에서 수익을 창출한 반면에 이 생숙은 뭐냐면은 장기 체류자들, 그 다음에 객실 영업, 이 수익을 창출하는 것을 특징으로 한다.